아니, 지난 몇 년 동안, 어, 코스피가 저평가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계속 투자를 말씀드리고, 지금도 포트폴리오상에 코스피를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비중으로 짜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계속적으로. 어, 인버스에 뭐 줄였다 늘렸다 하고는 있지만, 그리고 수익도 내, 수익도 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발 인버스 올인하지 말라고 글로도 영상으로도 어, 그렇게 많이, 어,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삼성전자 버리고 나스닥 가는 사람들한테 그러지 말으라고, 어, 말씀도 드리고, 그죠? 어? 이차전지 투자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그랬더니 뭐요? 코스피가 못 올-, 못 오른다고 했다고요, 제가요? 나스닥 버블을 계속 경고했지만 몇 년 전부터 일본 저평가, 중국 저평가, 코스피 저평가 입에 달고 다녔던 것 같습니다. 어, 작년 연초까지도 하이닉스 저평가, 현대차, 기아 저평가 말씀드린 것 같고요. 그래서 진짜 요즘에 나오는 댓글들 보면은 진짜 힘이 빠집니다, 여러분. 영상을 보면 제 영상 중에 여러분, 어, 상방을 얘기하는 영상은 한 이백 뷰, 삼백 뷰뿐이 안 나와요. 특히나 국장에서 제가 찍어드리는 종목이나 막 그런 종목들. 옛날에 뭐지, 한양디지텍인가 급락하니까 또 댓글로 저한테 막 뭐라고 하셨던 분, 지금은 급등했는데 뭐 생각이 달라지셨습니까? 음, 그런 식으로, 어, 하락하더라도 본인들이 손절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음, 오르면 자기 탓, 떨어지면은 제 탓입니까, 여러분? 그래서 진짜로 제가 뭐 이런, 이 일을 하면서 그냥 웬만하면은 그러려니 저러려니 하는데, 그냥 지금은 솔직히 힘이 빠지고, 나스닥, 하여튼 인버스 올인하시는 분들은 기본이 남 탓이 장착되신 분들이 많은가? 어, 왜, 왜들 그러죠? 도대체 인버스를 하지 말라, 올인하지 말라고, 곱버스 하지 말라고 얼마나 제가 노래 노래를 불렀습니까, 여러분? 곱버스 반영 못한다고요, 여러분. 힘이 빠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래도 요즘에 좀 수익이 잘 나서 다행입니다. 아니면 그것 때문에 그런가? 적립식 투자자, 음, 아니, 그러니까 지점지점 조지, 조심하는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음, 그 영상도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뚫으면은 상방 봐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또 시황 남겨드리고 보면은, 그러면은 상방으로 가거나 그런 영상은 조회수가 적어요. 그건 제가 어쩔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그때그때 위험 포인트들은 짚어서 대비하고 있다가 잠시 인버스를 늘렸다가, 어? 다시 상승 나면 인버스 줄이고 그렇게 하, 하든지 아니면은 적립식 투자를 하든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사실은 영상으로도 보면은 현대차, 테슬라, 제가 테슬라랑 현, 현기차 시총이 같아진다고도 말씀드렸고, 그죠? 요즘에는 좀 뜸하게 올리고 가끔 올리지만 옛날에는 맨날 글로서 올려드렸잖아요. 하이닉스, 현대차, 글로 이거 맨날 올려드렸었잖아요. 어? 응? 이거 짜드리고 링크 드리고.
여러분 스스로가 하방에 꽂히진 않으셨는, 하방만 꽂힌 건 아닌지, 어, 코스피 저평가를 무시하지 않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스피 인버스는 전혀 하지 않다가 작년 말에 잠시 코스피 선물이 엄청나게 매도가 늘어난 그 잠깐 그 기간이 있어요. 그때 잠깐 했고, 왜냐면 필, 필반도체는 상향이었으니까 우리나, 우리나라가 그때 잠깐 오 퍼센트인가 잠깐 넣었다가 뺀 거 말고는 코스피 인버스는 한 적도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고평가 지수인 코스닥과 나스닥, 러셀, 필반도체 인버스만 음, 지점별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박혀져 있는 상태예요. 워낙 버블이 심하기 때문에 나스닥이. 물론 인버스를 늘렸다 줄였다 하지 않고 무조건 상방만 하신 분들은 저희보다 더 벌었겠죠. 그죠? 어, 하지만은 그분들은 나중에, 어, 필반도체 급락하면서 코스피도 같이 하락할 때, 예, 그때도 결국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각자의 기법이 있는 거니까 본인대로 하시고, 본인이 인버스 올인 선택하셨으면은 뭐 그걸 제가 어쩌겠습니까? 그죠? 힘은 빠지지만 그래도 따라와 주시는 분들이 꽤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차라리 나스닥을 비판하지 나스닥이 올랐네 그렇게 비판을 하시던가. 그런데 그 나스닥마저도 인버스 올인한 적이 없어요. 저희는 코스피를 늘 투자했었다고요, 여러분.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 힘 빠지지만 그러려니 하고, 어, 또 더 좋은 수익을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물론 부족한 면도 많죠, 여러분. 하지만 정말 정말 제가 힘들게 저평가를 찾고 추천드린 것마저 여러분이 폄하하신다면은 힘이, 힘이 빠지는 건 사실입니다.